안녕하세요.
손
윤태준 작가 여기 숨어 있다고? 아, 아, 네. 계, 계산이요.
도예가 윤태준, 우리 회장님의 최애 아티스트인 건 당연히 알 테고. 윤 작가에 대해서 알아내세요. 원영 씨가 할 수 있는 만큼 싹 다.
저는 저는 지원이 형이라고 합니다.
잘못 들은 것 같은데요.
돈 안 받을 테니까 허드렛 일을 써주시.
손님!
사장님!
뭐 하는 짓입니까?
거기 뭐 있는데? 어!
근데 넌 왜 주원이네 가게에서 일하려고 하는 거야?
아, 시끄러워 죽겠네. 합격! 바로 일할 수 있어요? 그럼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부탁받을 일 없었으면 하는데요.
저 정말 복직되는 거 맞죠?
에헤이, 믿으라니까.
안 보고 뭐합니까?
아, 네. 나중에 저도 구경하러 가도 돼요?
가마를요?
아, 완전 오버했다.
시간만 맞으면.
아!
누가 청소하라 그랬습니까?
아, 먼지가 많길래요. 놔두라고!
됐으니까 그냥 나가요.
사장님, 사장님!
좋아하는 건 마음이 하는 건데 무슨 인정이라느니 뭐 착각이라느니.
저 진짜 괜찮은데.
지원이 형, 그냥 좀 가지.
저 그 사람 더 이상 못 속이겠어요.
지원영 씨, 우리 다시 보지 맙시다.